광역시장 후보가 결정되어져서 발표되어졌습니다. 저희 김영춘 후보를 지지했던 멘토단 의원님들이 드디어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의 부산광역시장 후보로 확정된 우리 김영춘 후보의 기자회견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그 새정치민주연합의 부산시장 후보로 확정되신 김영춘 후보의 말씀을 먼저 듣겠습니다.
당장 말씀하시면.
먼저 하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김영춘입니다. 오전 10시에 새정치민주연합 전국 광역단체장 후보 중에서는 가장 먼저 부산시장 후보로 선출이 되고 오후에 서울에 와서 국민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준비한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김영춘 후보입니다. 먼저 세월호의 아픔이 아직도 진행 중인 이 시점에 새정치민주연합의 부산시장 후보로서 선거운동에 나서야 하는 것에 대해서 송구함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러나 언제까지나 슬퍼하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무능함과 무책임을 더 이상 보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민주주의의 힘으로 그들에게 맡겨둔 국민의 권력을 되찾아와야만 합니다. 저는 오늘 새정치민주연합 부산시장 후보로 선출되었습니다. 이제 부산시민과 국민 모두의 희망과 염원을 담아 부산시장 선거에 당당히 나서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6.4 지방선거의 4대 격전지가 어디입니까? 서울, 경기, 인천의 수도권, 그리고 부산이 전국 4대 격전지라고 언론들은 말합니다. 부산의 새누리당 일당 지배 25년 독점 지배구조가 드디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붕괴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친박 세력의 호가호위가 무난히 통하지 않는 곳이 되었습니다. 부산 시민이 부산의 독점 지배 세력에 마침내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제1야당 시장 후보로서 새누리당 부산 지배 25년 그 부패 무능 세력과의 전쟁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부산은 새누리당 독점 25년 동안 경제적 활기도 인구도 모두 감소했고 도시의 미래 역시 암담한 상황으로 몰락해버렸습니다. 좋은 지표는 꼴등, 나쁜 지표는 1등. 이것이 부산의 현주소입니다.
부산은 더 큰 문제는 부산의 정치, 경제, 행정 권력들이 일당 독점의 울타리 속에서 특권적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산은 영화 속 암흑의 도시 고담시를 닮아가고 있습니다. 특혜를 주고받는 이런 기득권 세력과의 전쟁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저는 이 기득권 세력과의 전쟁에서 승리해서 부산을 공정하고 정의로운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과거 대규모 대개발 사업을 진행하면서 시민생활에 불편과 피해를 초래하는 교통영향평가, 환경영향평가도 제대로 하지 않은 일들이 허다합니다. 제가 부산시장이 되면 무엇보다도 먼저 부산의 대명사처럼 알려진 난개발 사업들의 불법성, 특혜성 여부들을 전면 감사할 것입니다. 불법과 비리가 드러난 공무원과 사업자들은 철저하게 처벌할 것이고 다시는 부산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관련 업체는 모두 인허가에서 원천 배제할 것입니다. 부산의 정의를 바로 세울 것입니다. 새누리당 25년 시민위에 군림했던 부산시의 행정을 일대 혁신하겠습니다. 시민들의 귀중한 혈세를 낭비하는 행정 사례들을 철저히 개혁해서 그 절감된 예산을 시민 생활을 챙기는 민생에 사람에 투자하겠습니다. 잘못된 예산 낭비 행정을 척결하고 불필요한 행정 조직들은 통합하겠습니다. 또한 방만한 운영과 낙하산 인사로 부채더미에 앉아있는 부산시 산하 공공기관들을 일대 혁신할 것입니다. 부채를 축소하고 시민들에 대한 공적 서비스를 확대시키겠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부산을 콘크리트에서 사람 중심 도시로 탈바꿈시키고자 합니다. 사람을 가장 우선하는 시정을 펼치겠습니다. 열악한 보육, 교육, 문화, 복지, 환경, 그리고 좋은 일자리 창출에 우선 투자하는 민생 중심의 부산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무엇보다 사람이 안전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부산 시민의 시한폭탄 고리원전 1호기를 반드시 멈추고 신규 원전의 건설을 중지시키도록 만들겠습니다. 긴 해안선을 가진 부산의 해난사고와 태풍 수재 등 자연재해, 지하철 등 다중이용시설을 둘러싼 사회적 재난사고, 그리고 전국 최대의 원전단지와 관련된 안전사고 등을 집중 대비하는 안전전담기구인 부산재난안전센터를 만들 것입니다. 허울만 좋은 외형적 발전이 아니라 시민 개개인이 행복한 부산을 만들겠습니다. 이것이 지금 추락하는 부산과 대한민국이 요구하는 간절한 희망일 것입니다.
저에게는 중앙정치의 경험도 있고 부산에 대한 뜨거운 애정도 있습니다. 제가 앞장서서 부산을 다시 일어서는 도시, 야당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부산이 바뀌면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상식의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번 세월호 사건에서도 보듯이 박근혜 정부의 무능 무책임으로 국민의 생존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부산 최초의 야당 개혁시장이 되어서 김영춘이 새누리당 독재 25년 그 부패하고 무능한 세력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부산을 안전하고 행복한 도시로 만들어서 당당하게 국민 앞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산에서 동남풍의 선거혁명을 일으키겠습니다. 그 동남풍의 힘으로 대한민국을 바꾸고 싶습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그 전에 저희가 멘토단 기자회견하면서 우리 대한민국 그 정치사상 광역자치단체장 후보의 멘토단으로 현역 의원이 74분이 참석한 유례없는 일이 우리 김영춘 후보를 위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우리 김영춘 후보를 지지하고 김영춘 후보가 부산시장이 되었을 때 그 모든 공약을 국회에서 입법적으로 또 예산으로 뒷받침하겠다라는 결의를 다지신 우리 멘토단 의원님들이 참석을 하고 계십니다. 잠시 참석하신 분들 그 말씀을 드리면 왼쪽부터 우리 김재윤 의원님, 우원식 최고위원님, 노영민 의원님, 이미경 의원님, 그리고 우리 멘토단장이신 유인태 의원님, 그리고 원혜영 의원님, 이언주 의원님, 은수미 의원님, 신기남 의원님, 그리고 박홍구 의원 이렇게 참석을 오늘 급하게 했고요. 저희 멘토단을 대표하셔서 멘토단장이신 우리 유인태 의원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이번에 세월호 참사를 보면서 많은 국민들이 대한민국 이대로는 안 되겠다. 근본부터 뜯어 고쳐야 된다. 대통령께서도 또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부산도 근본적으로 변하려고 하면 그동안의 그 부산의 기득권 세력들, 모든 부패 그 네트워크 고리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그 새누리당 후보 가지고는 부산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없습니다. 김영춘 후보 편하게 서울에서 계속 그 국회의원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이 우리 정치의 가장 고질적 병폐인 지역주의와 한판 붙어보겠다고 부산에 내려가서 큰 주목은 받지 못했지만 우리 당 경선 룰도 자기한테 좀 불리한 룰까지 과감히 수용해서 오늘 아침 이렇게 승리를 했습니다. 부산이 바뀌고 이 대한민국이 바뀌는데 저는 김영춘 후보가 이 정의로운 김영춘 후보가 큰 역할을 해줄 거라 믿고 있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전문가 일정상 저희 참석하신 의원님들 한 말씀씩 하셔야 되는데 그러기는 좀 그래서요. 이것으로 우리 새정치민주연합 부산광역시장 후보 김영춘 후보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